<laughs> 이거 처음 탔던 거야? 너 비행기 몇 번을 타보는데 그런 소리를 하니? 얼른 와, 우주. 앞에.
Welcome aboard Korean Air. This flight is bound for Jeju International Airport. Now flight time is 55 minutes.
왜 뺐어? 안 뺐지?
For your safety, keep your seatbelt fastened while
엄마,
응?
you are seated. Thank you for choosing Korean Air. Thank you for your flight.
출발한대, 이제.
친구한테 날아가?
응. 응, 날아간대, 이제. 그럼 어떻게 있어야 돼? 조용히 잘 있어야겠지. 잘 있을 수 있어?
응.
응. 따봉.
따봉.
출발해줘.
마.
윙크. <laughs>
아빠.
어. 아빠 보고 싶어?
응.
아빠 없이 어떻게 자, 그러면?
이렇게.
아빠 없이 잘 잘 수 있어?
이렇게.
아, 하지마. 콩콩 하지마. 콩콩 하지마.
같이야.
이제 안녕.
안녕. 내 꽃이 공정고 그리고 우사 알로사우스가 이렇게 쿵쿵 쿵쿵 다가갔잖아. 그래서 안 먹었어. 새로 놓아줘. 쿵. 아, 세워놓은 이렇게 얘가 서로 다니는 거야.
그건 이제 막 떨어지네.
응. 아, 날씨 진짜 좋다.
진짜 날씨 좋다.
다행이다.
공이 나온
어, 뭐가 나와?
어?
고래?
어.
고래 나와?
어. 우리 어디 갔어?
고래 나와요.
엄마
엄마 상어, 애기 상어.
애기 상어 여기 있는데 어디가?
거기가 거기네. 거기가 이쁘다고 한 데인가 보다.
엄마 상어.
엄마 상어.
아빠. 아, 달려있다.
응, 달려있네.
달려있는 거 또 찾아보자.
저쪽 나무에 많다, 우주야. 저쪽 나무에 많다.
어디?
저기.
올라가면 안 돼. 올라가는 건 안 돼. 일로 와봐.
조금
응?
조금 나?
먹을 거 찾고 있나?
응? 어디 갔나?
어디?
어고 있고.
물고기 밥?
응.
물고기 밥은 여기 사장님이 주시지 않을까?
선생님이 주실까?
새소리 들리나 보자. 다시 불러봐, 노래.
노란 나비 춤을 추어 오너라.
<laughs> 벚꽃빛 떨어진다. 꽃빛 떨어진다. 봐봐. 어때? 봐봐, 우주야. 우주야, 하늘에서 떨어지는 거 잡아봐.
얼굴 좀 보여줘봐.
<laughs> 하늘에서 떨어진다, 우주야. 그러니까 약간 향이 나네.
장난해. 우주 왔던 자리 그대로 왔네.
그럼
그니까. 근데
아빠 해줘.
봐봐, 어떻게 하는 거야?
조금 이따 해.
이렇게. 이렇게. 우주가 다시 해봐.
아니야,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야.
꽥꽥 오리 꽥꽥 오리 꽥.
오리 꽥꽥이야.
하는데
또 물에 사는 수룡, 수장룡 또 뭐 있어?
알았어.
지난번 우주가 생일 선물로 갖고 싶다던 아파.
뭐였어? 아, 아파토사우루스였잖아, 우주. 그때 엄마 아빠가 다 못 알아들어서 아파트 사달라는 줄 알고 아파트? 이랬단 말이야. 쟤는 아파토.
지금도 못 알아들어, 얘가 공룡 얘기하면.
아파토사
맞아.
네, 지금 바로 붙여볼게요.
아파토사
사우루스.
사우루스.
아파토사
아, 근데 빨리 들어 진짜.
맞아.
<laughs> 아파트.
잘 못 알아들어.
아파토사
맞아. 감사합니다. 이거 우주 거네. 우주 거 밥그릇도 주셨네. 좋겠다. 이따가 나오면 줄게. 그래도 얼굴 많이 가라앉은 것 같기도 하고.
짜자!
너는 내려줄까봐.
아니야, 깨질까봐. 응. 아, 우주야 손 갠 거 내려.
이거 내려.
우리 왜 이렇게 절어 있냐?
그것도 여기 잡혔네. 주주 코를 대롱대롱
우주야, 우주 왜 뒷걸음질 쳐?
싫대, 무섭대.
우주 한다고 했잖아.
울 것 같아.
여기 올 것 같아?
응.
갔다 와. 우주도 줘봐, 가서.
삼촌 마냥 저렇게 해봐.
삼촌 옆에 가서 구경해. 그럼 가봐.
가보자.
응.
간대, 간대.
삼촌 옆에서.
삼촌 옆에서.
잘 봐.
냠냠냠냠 먹네?
냠냠냠냠.
냠냠냠냠.
냠냠냠.
냠냠냠냠.
해봐, 그럼 가서.
응? 할 거야? 아니래. 아니래.
못한대.
맘마 먹는 거 삼촌은 맘마 먹이는 거
구경만 해 그냥.
아니, 짧게 잡았다. 있어서 안 먹는 거야. 길게.
그 끝에 잡아.
여기 잡아야지.
먹어 먹어 먹어. 옳지, 옳지. 잘했다.
마지막 너가
먹었다. 또 할까? 또 해? 아니? 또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한 번 더 줄까?
한 번만 더 해.
일단 사진 한 번 찍고 한 번 더 주자.
끝에 잡아. 냠냠냠냠냠냠. 와, 다 먹었다. 우주가 해.
하나만 더 해. 끝났어.
가자.
얘가 제일 많이 먹었어. 돼지가.
잘했어요.
엄마 줘.
잘했어요.
엄마 줘. 엄마 버리.
여기 엄마.
어? <laughs> 감사합니다 해야지, 우주야.
신기해. 어지러워.
<laughs>
지금 말 한마디도 못했어.
잘했어. 아, 깡총은 하지 말고 넘어져. 어. 이제 엄마한테 돌아와. 돌아와. 어, 조심, 조심, 조심. 앞에 돌멩이 조심. 그렇지. <laughs> 점프.
누구야?
모자 똑바로 써봐.
공룡.
배터리 공룡?
멋쟁이 공룡? 박치기 공룡. 하지 마.
좀 있으면 탈 거야, 저거.
좋아, 우주? 와, 빠르다. 물고기 안 나오니? 꿀을 먹는다고?
응.
어, 꽃에 꿀이 있어? 우주 코딱지 엄청난데.
꿀 먹을래, 꿀.
응, 이따가 먹어. 우주야, 제주여행 어때? 우주야, 제주.
안 좋아.
아, 안 좋아?
어.
그러면 다시 우주는 오지 마, 다음에. 엄마랑 할머니만 올,
저도 여행 가.
엄마랑 할머니랑 삼촌만 올게.
왜야 해?
숙모랑.
가.
넌 안 온다며.
나, 가.
너 올 거야? 좋아, 안 좋아?
응.
좋아, 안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좋아.
얼만큼 좋아?
이만큼.
응. 알았어.
똑같이.
<laughs>
됐어?
입에 쏙
들어가 봐야겠어.
들어가 버렸어?
길게 들으니까
우주야, 조금 잘라서 먹어, 그러니까. 좀 잘라 먹어볼까? 어때? 응, 응.
조조.
어?
더 주래.
여기 많잖아. 여기 많네.
많은데?
먹고 먹어. 먹고 먹어. 다 우주 거.
안 된다.
대놓고 마세요. 와,
안 돼! 건드리지 마세요. 우주 가방 뭐 샀는지 보여줘, 여기 영상에. 따다. 얜 누구예요?
모름.
토토로. 쟤 이름 뭐야? 암튼 귀여운 애.
아, 같은 거야. 근데 나는 디카페인 시켰어.
어때 맛이? 맛있으면 윙크! 맛이 없어? <laughs>
그냥.
어때 우주야? 맛이 있어 없어? 엄마도 먹어볼게. 맛있지 않아? 좀 크네. 대충 먹는.
우주야, 이거 먹어봐.
알았어 알았어.
이거 줘봐.
알았어. 아하.
자르는 거야?
뜨거워?
아, 하나도 안 뜨거운데?
이제 뜨거운가 봐. 까꿍 까꿍.
이거 먹어봐, 이거.
우주 이거 치즈도 하나 먹어볼래?
아무 맛도 안 나.
왜 입에 머금고만 있어? 깨물어 먹어.
식감이 좀 독특해?
맛있는데? 맛있다. 안녕.
이거
야, 일로 와. 천천히 와.
가자.
가자.
애기들 힘들어서 저런 게 나오네.
귀엽지? 어른 신발도 있어. 생각해보니까 태교 여행으로 여기도 왔었다.
다 부른다.
우주야 뛰지 않아. 우주야 비 오는 소리 들려?
응.
어때? 어떤 소리가 나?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laughs>
그냥 그래 그랬어?
아니야, 콩통 뭐 이랬어. 다시 말해봐.
응. 청둥 번개도.
천둥번개 소리 같아?
응.
그렇구나. 아닌데?
청둥 번개가 온다.
어디?
여기.
천둥번개 와서 우주 머리 위에 번개 떨어지면 어떡해?
내가 물리칠 거야.
네가 물리칠 거야? 어떡해?
물을 또 올라오겠어?
어?
알겠지?
뭐라고?
올라오겠어? 뭐라 그랬노?
뭐가 올라오겠어?
개울식물.
나 이제 엄마 안아줘. 엄마, 안아줘.
아치가 다 오는 그런데.
우주야, 그만 울 거야?
좋지 않아?
그만 울 거냐고.
알아서들 놀다가
엄마.
왜?
너 숟가락 그렇게 해서 놔야 해. 밥 줄게.
배고픈가 봐?
어, 배고파. 밥 먼저 달라고 그랬구만. 고기가 일단
한번 먹어봐.
입에 고기 잔뜩 있어.
장난동.
아니야.
얼만큼 맛있어? 맛이 있어? 우주야, 버티지 마. 우주야, 엄마랑 숙모랑 삼촌 내일 아침에 밥 먹고 올 테니까 할머니랑 있어?
엄마는?
엄마 갔다 올게.
엄마도?
어, 우주는 여기 있어?
속상할 텐데.
속상할 듯. 누가?
아니, 뭐 때문에 속상해?
누가 속상해?
누가 속상해?
우주가? 우주 떼놓고 갈까봐?
표정 봐.
우주야, 그게 1인칭이야, 3인칭이야?
우주가 속상해? 엄마가 속상해?
우주.
아, 그럼 우주도 엄마랑 같이 갈까?
응.
그 할머니 혼자 있는데 어떡하지?
그럼 할머니가 속상하겠네.
어떡해?
아, 근데 나도 속이 니글거리긴 하다.
할머니도 한 입 줄까?
아니?
아니야.
할머니 집에 오지 마.
<laughs> 어떡해.
우주 할머니 집에 오지 마.
할머니 삐졌대. 하나 줄까? 할머니? <laughs> 우주 할머니 한 입 주고 와, 그러면. <laughs> 우주야, 이거 할머니 한 입 주고 올까?
나 삐졌어.
너 삐졌어? 이거 할머니 주고 와.
어.
응, 잘했어.
줄까 말까 지금.
우주 할머니가 껍데기채로 먹어버렸어?
우주 이거 먹고 이거 하나 더 먹어.
<laughs> 진짜 웃겨.
다 먹을까봐 지금 보고 있는 거야. 내가 까서 먹.
우주 앉아서 먹어. 앉아. 응.
앉으세요 거기.
우주야, 주승현 얼마나 보고 싶다고?
응, 이만큼.
이만큼? 이쪽으로 와봐. 아빠 여기다 대고 보고 싶어요 해야지.
보고 싶어.
얼만큼?
이만큼.
<laughs> 뭐 이렇게 사랑해요 해줘.
이만큼, 하늘만큼.
사랑해줘.
사랑해줘? 다 똑바로 발음해야지. 사랑해요.
사랑해요 해봐.
장난치느라고 그냥. 우주 아빠랑 가서 뭐 하고 싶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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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키워.
발, 발, 발. 안 킬로가 보여.
아빠는 안킬러 보여준대?
꼬리 공부. 꼬리 공부.
아빠가 꼬리곰봉 뭐 보여준대? 아닌 것 같은데.
꼬리 공부, 꼬리.
못해. 오, 됐네? 우주야, 우주야. 퍼프로 하는 거야, 이걸로 하는 거야. 할 수 있어? 살짝. 그렇지. 살짝. 그렇지, 살짝.
이건 얘네 쓰라고.
살짝. 엄마가 더 발라줄까? 엄마 더 해줄게.
아우, 바다 좋다. 됐어요.
들어가면 안 돼. 가자.
가자, 이제 손잡아.
여기.
응, 멀리 가도 보여, 우주야.
우주 더우려나?
아니야. 여기도
내려가서 보고 싶다고?
여기 떨어져.
먹을.
꽃 냄새 맡아봐, 냄새 맡아봐. 향기 한번 맡아보자.
꽃향기.
꽃향기 한번 맡아볼까, 이거? 이거?
<laughs> 싫대.
됐어, 할머니 손잡아.
엄마.
응?
맞아.
알았어.
앞에 보고, 앞에 보고.
밤에 오늘 어디로 왔는데?
저렇게 하는 거 어디서 배웠어?
여기도 또
이런.
우주야, 여기 물속에 뭐 있지? 여기 다 저거 있다. 못 봤지? 다시. 응. 안 보여. 그 색이 마음에 들어? 봐봐, 노랑도 있고 파랑도 있는데? 초록이 마음에 들어? 그럼 초록 살까?
아니.
무슨 색 살 거야 그러면?
빨강.
분홍. 분홍 살 거야?
파랑.
빨리 골라.
빨강.
그래, 하나는 내려놔 그러면. 그렇지.
싫어도 나요야.
응.
이빨 이빨 이빨을 일어나면 무섭게 들여다보여. 이빨을 제발 누구야?
세워볼까?
이불을
이게 뭐야? 숟가락이구나.
너무 착해. 하게 돼.
무릎으로는 못 타.
못타?
응, 우주 똥 싸서 그네 못 타. 안 돼. 빨리 와.
야, 동생아 빨리 가자.
삼촌이 부른다. 가자.
이거 한 7,000원에 팔아도 될 것 같은데?
우주야 표정이 왜 그래? 우주야 표정이 왜 그래? 기분이 안 좋아? 왜 안 좋아? 말해봐. 기분이 왜 안 좋아? 우주 밥은 왜 안 나오지? 행.
나왔는데 지금 저기 있는 거 아니야?
우주야 유부초밥도 조금 먹어.
여보세요, 바보.
싫어?
야.
입에 있어? 응. 다 먹었으면 아 해보세요.
장난치고 있어.
우주 장난꾸러기야?
응. 아, 야, 야! 뭔가 머리네. 뭔가 머리네. 뭔가 머리네. 뭔가 머리네. 뭔가 머리네. 뭔가 머리네. 머리네. 뭔가 머리네. 응, 비행기 뭔데?
111278.
실패 비행기? 우리 실패 비행기?
음.
우리 타야 되는데.
어디가?
내가 타려고 했는데.
근데
출발해.
출발해버렸어?
응.
어떡해.
어떡하지? 그럼 비행기 타자. 왜 하늘은 왜 안 나?
조금 이따가 날 거야.
그래?
응.
아,
하지 마, 입에 넣지 마.
시끄러워.
집게 집게 보여주고 싶어? 엄마 보여줄게, 줘봐. 이게 집게 집게.
이게, 와, 어딘데?
와.
가, 차 우습게. 엄마,
이거 아직 안 돼, 그거는. 선생님이 내려도 된다고 하면 그때 해.
봤어?
응, 갔어. 다른 비행기 탔대.
근데,
이게 봐. 안녕 해줘.
응. 이거 너 정지라는 보여줘.
알았어.